안녕하세요. 명쾌한 게임 정보 정리 더큐TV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적용된 디아블로2 레저렉션의 2.3 버전 업데이트 내용을 정리해봤는데요. 정말 엄청난 양의 변경사항이 있었는데 놀라운 건 전체 항목의 3분의 2쯤 되는 대략 100건 정도가 전부 버그 수정에 대한 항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예전에 공지했던 대로 몇몇 편의성 개선과 기능 추가도 존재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나하나 자세하게 뜯어보도록 하죠. 먼저 소소한 기능 추가 사항입니다. 이미 지난번 공지에서 예고했던 대로 이번 패치에선 오프라인 싱글 게임의 난이도 조절 옵션과 PvP 시 플레이어 캐릭터에 대한 빗나감 표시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먼저 난이도 조절 기능의 경우 사실상 players 명령어를 사용할 수 없었던 콘솔을 위한 추가 기능이며 설정, 게임 플레이 탭 최하단의 오프라인 항목에서 적용할 수 있고 온라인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이제 PC 버전에서도 해당 옵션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전처럼 players 명령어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네요. 그리고 PvP 시 적용되는 플레이어 캐릭터에 대한 빗나감 표시는 기존의 공격 빗나감 표시 옵션을 활성화하면 자동으로 적용되며 해당 옵션은 설정, 게임 플레이 탭 중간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핫한 세가지 항목인데요. 먼저 빠른 기술 시전입니다. 설정, 게임 플레이 탭의 최상단에서 활성화할 수 있으며 옵션 활성화 시 단축키에 지정된 스킬을 해당 키만 한번 눌러도 마우스 방향으로 즉시 시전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왼쪽 시프트 키와 마우스를 함께 클릭하는 효과인 것이죠. 이게 저도 쓰자마자 너무 편했던 게 버프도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고 여러 상황에서 조작키가 현저하게 줄어들어 피로도가 정말 확연하게 낮아졌습니다. 이건 정말 갓패치라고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아, 그리고 참고로 혹시라도 여기 옵션에 없는 문자열이라고 표시된다면 이건 유저 모드를 사용하다 해당 문자열이 모드에선 아직 반영되지 않아 그렇게 뜨는 것이니 잠시 모드를 해제하시면 정상적인 문자열이 출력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추가 기능은 사용 기술 단축키 표시인데요. 해당 옵션은 방금 살펴봤던 빠른 기술 시전 옵션 바로 아래에 있으며 활성화 시 기본 UI 위에 현재 단축키로 할당된 모든 스킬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참고로 표시되는 아이콘은 단축키의 개수와 동일하게 16개가 최대라고 해요. 그리고 다음 기능은 강제 이동 단축키 추가인데요. 해당 기능은 일반 옵션에서 활성화하는 것이 아니라 단축키 설정에서 해당 키를 할당해주면 되는데 설정, 조작 탭의 단축키 목록에서 쭉 아래로 내리면 보이는 강제 이동 항목에 원하는 키를 할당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다른 게임에서는 여기에 컨트롤 키나 스페이스바가 많이 사용되고 레저렉션 기본 값으로는 마우스 휠 클릭이 지정되어 있는데 사실 그냥 본인이 가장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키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쨌든 해당 키를 누르면 몬스터나 오브젝트를 무시하고 현재 마우스 위치로 캐릭터를 오직 이동만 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무려 20년 만에 개선된 닐라탁 사원 무덤 독사의 비정상적인 독구름 폭딜 버그인데요. 이게 처음엔 과거 레거시 버전에서부터 있었던 거라 원래 난이도가 그런갑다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이게 그동안 독속성 기술이 물리 피해로 적용되고 있어서 발생했던 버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화학 공격이 아니고 무슨 원펀맨의 황금정자 마냥 그동안 나노 단위로 물리딜을 쳐넣었던 거죠. 자, 그래서 패치 소식 듣자마자 바로 나락 쳐들어가서 확인해보니 확실히 이젠 밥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우, 속이 다 시원하네요. 어쨌든 덕분에 드디어 니를라탁 파괴키 파밍이 한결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기쁜 소식이 있으니 바로 그러한 독사쉑 그리고 해골 잼민이와 함께 디아2 의문사 3대장으로 불렸던 황소쉑, 곧 이 데스로드 계열의 몬스터가 사용하는 광분 스킬의 폭딜 버그가 개선되어 이제 이 황소쉑 역시 밥이 되어버린 것인데요. 참고로 기존엔 광분 스킬의 애니메이션 모션이 스킵되어 빛과 같은 속도로 프렌즈를 후려갈기는 바람에 그러한 폭딜이 터졌던 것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저도 예전 맨땅 처음 밀 때 진짜 이놈 때문에 엄청 고생했었는데 이제라도 고쳐졌다니 정말 다행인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이건 비교적 가벼운 수정사항이지만 기존엔 액트4의 기계 살덩이가 기절했을 때 타겟팅할 수 없었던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도 이번 패치에서 개선되었다고 하며 바알의 공격 이펙트 누락 문제와 바바 삼도리의 시각효과 누락 문제 등 각종 몬스터의 색상 및 그래픽 누락 문제도 이번 업데이트에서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좋은 소식인 용병 및 소환수 AI 개선 사항인데요. 기존엔 이 소환물들의 길찾기 AI가 좀 많이 멍청했습니다. 심지어 버그도 있어서 강령술사의 소환물의 경우 어리버릿하다가 갑자기 증발해버리는 경우도 더러 있었죠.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에서 그러한 부분들이 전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기본적인 소환물의 길찾기 AI가 개선되었다고 하는데 실제로 테스트해본 결과 확실히 예전보다는 훨씬 빠릿하게 잘 따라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또한 기존엔 텔레포트를 두 번은 해야 용병이 달라붙어서 이게 은근 거슬렸는데 이제 드디어 텔레포트 시전 시 용병을 비롯한 소환물이 한 번만에 무조건 플레이어 위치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밖에도 용병과 관련된 몇 가지 다른 개선 사항들도 존재했는데요. 기존엔 제2막 용병의 상태 UI 창에 실제 시전 오라와 표기되는 아이콘이 다르게 표시되는 문제가 있었죠. 하지만 이건 역시 이번 업데이트에서 수정되었다고 하며 비슷한 문제로 컨트롤러 UI에서 용병의 기술 순서가 누락되었던 문제 역시 이번에 수정되었다고 해요. 또한 기존엔 제2막 용병이 창란 루너의 효과에 의해 해골 잼민이로 변신한 상태에서 공격을 하면 게임이 튕기는 현상이 있었는데 이건 역시 이번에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추가로 기존엔 용병이 죽은 상태에서 새로운 방에 들어가면 죽은 용병의 시체가 그대로 표시되는 다소 기이한 현상이 발생했었는데 이건 역시 버그였다고 하며 마찬가지로 이번 업데이트에서 수정되었다고 해요. 자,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기본 게임 성능도 최적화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제5막 피핏 언덕에서 감독관 쉔크를 잡고 나서 발생하는 이펙트에서 많이 체감되었는데요. 예전에는 이 구간에서 게임이 튕길 만큼 비정상적으로 프레임 드랍이 심해졌었는데 이젠 약간의 프레임 드랍 정도만 있을 뿐 극심한 수준으로 프레임이 깎이진 않았습니다. 또한 그 밖에도 광원 효과가 요란한 불길의 강에서도 제법 안정적인 프레임을 유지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밖에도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몇몇 충돌 및 프리징 현상도 개선했다고 하는데 정말 다양한 사유로 게임이 뻗어버리는 문제들이 발생했었다고 해요.
또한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의 RTX 모델을 사용하는 경우 DLSS 옵션을 활성화할 수 있는데요. 이게 쉽게 말하자면 해상도 비율을 조금 깎아서 성능을 극대화시키는 옵션인데, 성능보다 품질에 더 민감하신 분이라면 이 옵션은 그냥 끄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울트라 성능에 가까울수록 화질은 포기하되 성능 향상은 극대화시키고, 품질에 가까울수록 해상도 비율은 최소한으로 깎지만 성능 향상 폭은 줄어드는 것인데, 품질 옵션 역시 아예 끄는 것보다는 어쨌든 해상도를 깎는 것이기 때문에 독수리 눈을 가지신 분이라면 이 기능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하지만 조금이라도 프레임을 올리고 싶은 분이라면 이 옵션을 활성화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옵션에 따른 화질 차이와 프레임 차이는 다음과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본인의 사양에 맞게 DLSS 수준을 자동으로 세팅해주는 자동 옵션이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이전엔 보관함의 최대 한도를 넘어서는 금화를 보관할 때 금화가 바로 들어가지 않는 귀찮은 문제가 있었는데 이게 드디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덕분에 이제 더 이상은 수동으로 직접 금화 최대치를 계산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번 패치에서 또 하나의 뜨거운 이슈 중 하나였던 공속 프레임 원상 복구에 대한 부분인데요. 일단 먼저 이전 상황을 설명드리자면, 이 Diablo2에는 캐릭터의 공격 속도 수치에 따른 실제 타격수, 프레임이라는 개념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레거시 버전에서 이 프레임은 각 클래스마다 최대치가 정해져 있었기에 보통은 공속템 세팅을 할 때 그 최대치까지만 맞추려고 노력했었죠. 그런데 레저렉션 발매 초기 이러한 프레임의 최대치가 레저렉션에서는 이전 레거시보다 더 높다는 사실이 알려지게 되고, 사람들은 기존에 알려진 최대 프레임보다 한 단계 더 위까지 공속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이러한 공속 프레임에 영향을 크게 받는 직업인 질딘, 늑두루, 활아마, 킥신 등 물리계열 캐릭터도 뜻하지 않은 큰 주목을 받게 되었죠. 하지만 이는 마치 한여름밤의 꿈처럼 사라져버리게 되었으니 바로 이번 업데이트에서 그러한 현상이 의도치 않게 발생했던 버그였던 것으로 밝혀지며 최대 공속 프레임이 다시 원래대로 수정되어 버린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초기 의도에 어찌됐건 이러한 공속 프레임에 대한 부분은 이미 캐릭터 빌드와 게임 플레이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되어버렸는데, 이런 걸 수정하면서도 공지사항에 해당 사항을 분명하게 명시하지 않고 두루뭉술하게 표현했다는 것은 다소 아쉬움이 남는 부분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클래스별 기술 수정 사항인데요. 먼저 드루이드의 경우 늑두르의 분노 스킬과 엘리두르의 극지돌풍, 그리고 늑대 계열 소환물의 애니메이션 누락이 개선되었다고 하며, 또한 PVP에서 드루이드가 적대 대상일 때 소환수의 생명력 수치가 실제 수치의 3분의 1로 표시되던 문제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추가로 레거시 모드에서 허리케인이 활성화되어 있을 때 순간이동진을 사용하면 로딩 시간이 길어지던 문제도 수정되었다고 해요.
다음은 원소술사인데요. 먼저 가볍게 지옥불 스킬의 애니메이션 끊김이 수정되었다고 하며 마을에서 다른 플레이어에게 마법 부여를 시전하면 거래창이 열리던 문제가 이번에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중요한 패치 사항으로는 기존 화염벽과 그 외 화염계열 투사체의 중첩딜이 버그로 판단되어 이번 업데이트에서 중첩딜이 불가능하도록 변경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화염벽 스킬은 그동안 이 중첩이 있었기에 그나마 의미가 있던 스킬이었는데 이로써 사실상 파월 소서 빌드는 완전히 사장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염력 스킬에도 몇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제 대상이 벽에 가려져 있더라도 스킬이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멀리서 벽 너머의 보관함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고대인의 제단에 염력이 먹히지 않던 문제도 이번에 수정되었다고 하며 탈라샤의 무덤에서 지팡이 홈의 염력을 사용할 경우 인터페이스 화면이 사라지지 않던 문제도 수정되었다고 해요. 다음은 암살자입니다. 먼저 용의 발톱 스킬 시전 시 발차기 애니메이션이 1회 추가로 재생되던 문제가 수정되었다고 하며 그림자 달인이 소환된 상태에서 용의 비상 스킬 시전 시 소환물이 함께 순간이동되지 않던 문제도 수정되었다고 해요. 또한 불사조 일격의 시각효과 누락 문제 역시 이번 업데이트에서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성기사인데요. 먼저 돌진 기술을 꾹 누르고 있을 때 마나가 바닥나면 캐릭터가 부자연스럽게 버벅거리며 이동하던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또한 성기사가 컨트롤러의 특정 버튼에 특정 기술을 할당할 경우 보관함을 사용할 수 없던 문제가 개선되었으며 소지품 창을 열면 오라가 잠시 꺼졌다 켜지던 문제도 개선되었다고요. 추가로 신성한 방패 시전 시 발생하던 서버 동기화 문제도 수정했다고 하며 활 또는 쇠뇌를 장비하고 있을 때 선고 기술을 사용할 수 없던 문제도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직업들은 비교적 간단한 버그 수정만 있었는데요. 먼저 강령술사의 경우 소환물 해제 버그와 시야 흐리기 및 화염 골렘의 그래픽 버그가 개선되었다고 하며 아마존의 경우 활과 쇠뇌 기술의 명중률 보너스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던 문제와 발키리 기술의 색상 누락 문제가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다만 야만용사의 경우 아쉽게도 이번 공지에서는 별다른 언급조차 되지 않았네요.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채팅 기능과 대기실에도 몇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요. 일단 채팅창 자체의 성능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기존엔 막 먹통이 되는 경우가 잦았는데 최근 업데이트 이후로는 한 번도 먹통이 된 적이 없더라고요. 또한 이제 채팅창 공간을 클릭해도 기술이 정상적으로 시전되며 예전엔 아이템에 Shift 왼쪽 클릭을 해서 채팅창에 아이템 정보를 링크할 때 해당 링크가 누락되는 문제가 발생하곤 했는데 이제 그러한 문제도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이 밖에도 이제 귓속말의 경우 하늘색으로 구별되게 표시되고 친구 목록엔 배틀넷 실명 아이디 친구가 실명 아이디로 표시되도록 변경되었으며 이제 채팅창에서 탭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거래, 게임 등 대화 채널을 빠르게 이동할 수도 있게 되었네요. 또한 대기실의 경우 차단 또는 무시 중인 플레이어를 나타내는 시각 효과가 추가되었으며 플레이어의 레벨 및 확장팩 유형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기능 역시 이번 업데이트에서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컨트롤러 관련 개선 사항인데요. 일단 컨트롤러와 관련하여 최고의 소식은 드디어 1시간 경고 메시지가 뜨면 발생하는 컨트롤러 먹통 현상이 개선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PC 컨트롤러 유저로서 오픈 초창기부터 엄청 거슬리는 부분 중 하나였는데 이게 드디어 해결되었네요. 참고로 이는 콘솔 버전 역시 동일하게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 밖에도 허리띠 물약 자동 채우기 미스, 그리고 가끔 메뉴 배경이 빨간색으로 깜빡이는 문제, 또 거래와 관련된 여러가지 버그 및 기본적인 인터페이스 누락 등 컨트롤러와 관련된 수많은 버그들이 이번 업데이트에서 개선되었다고 하며, 추가로 이제 PC에서 컨트롤러 사용 시 no pickup 명령어가 제대로 작동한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이 no pickup 명령어가 뭐냐면 바닥의 아이템을 주울 때 오직 이름이 떠있는 상태에서만 아이템을 주울 수 있도록 제한을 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명령어를 활성화시키면 아이템을 주울 때 비교적 불필요한 아이템을 쉽게 걸러낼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기존엔 이 기능이 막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온갖 잡템을 다 주워 먹고 다녔는데 이제 좀 더 편하게 아이템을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버그 수정이 엄청나게 많았는데요. 사실 엄밀하게 따지자면 앞에서 언급했던 각종 기능 관련 변경 사항들도 대부분 이 버그 수정과 관련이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버그 수정으로만 언급된 항목들만 해도 대략 100개가 넘는 정도라 이걸 하나하나 다 살피기엔 너무 많기도 하고 비교적 중요도가 낮은 항목들도 많아서 이 버그 수정의 경우 제법 이슈가 되었던 주요 항목들만 빠르게 짚고 넘어갈까 해요. 자, 그래서 먼저 게임 플레이 관련 버그 수정 사항을 보자면 일단 오토 맵 관련 개선 사항으로 기존의 오토 맵 동기화 문제가 개선되어 몇몇 상황에서 오토 맵이 누락되었던 문제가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기존엔 새로운 맵에 들어갔을 때 오토 맵이 바로 표시되지 않고 캐릭터를 조금 움직여야만 뒤늦게 오토 맵이 나타났었는데 이제 이러한 부분이 개선되어 플레이어가 맵에 입장하면 오토 맵이 즉각 표시된다고 해요. 또한 그 밖에도 차원문과 순간이동진 관련 오류, 거래 관련 오류, 그리고 멀티플레이 오류 등 게임 플레이와 관련된 다양한 문제들이 개선되었다고 하며 그 밖에 작은 변경사항으로 이제 레거시 버전처럼 투척 무기가 없어도 투척 기술을 상시 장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그래픽 관련 수정사항인데요. 먼저 바알이 위치하고 있는 파괴의 왕좌의 빨간색 광원의 밝기를 조정했다고 하며 낮은 그래픽 옵션에서 표현이 왜곡되던 그래픽 문제도 이번에 개선했다고 합니다. 또한 에셋의 비정상적인 렌더링 누락 문제와 각종 오브젝트의 그래픽 초기화 문제 등 그 밖에도 정말 많은 부분의 그래픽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네요. 특히 콘솔, 그 중에서도 닌텐도 스위치의 경우 항목이 따로 있을 만큼 그래픽과 관련된 버그가 많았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간 스위치에서는 게임을 일시정지한 뒤 재개할 때 동적 해상도 scaling, DRS가 크게 증가하던 문제도 있었다고 하며 다행히 이번 패치에서 그러한 부분들은 대부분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오디오 관련 개선 사항인데요. 주로 컨트롤러 사용과 관련된 사운드 누락 문제가 많았으며 그 밖에도 레거시 모드나 특정 상황에서 사운드가 무한 루프에 빠지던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해요. 또한 콘솔의 경우 엑스박스에서의 간헐적 사운드 버벅임 등 여러 자잘한 사운드 문제를 최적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UI 관련 부분인데 주로 캐릭터 선택 화면의 문제가 많았으며 그 밖에도 각종 버튼 및 tooltip의 누락, 그리고 글자 잘림 현상 등을 수정했다고 해요. 끝으로 현지화에 대해서는 중국어를 비롯한 특정 언어들의 번역을 약간 수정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이번 2.3 버전 업데이트의 주요 내용들을 살펴봤는데요. 물론 이번 패치로 게임이 완벽하게 안정화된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발매 초창기와 비교하자면 정말 많은 부분이 안정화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그간 피드백을 반영하여 새로운 편의 기능까지 추가해준 것에 대해서는 이후 업데이트까지 기대하게 하는 아주 긍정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뭔가 지금까지 이렇게 안 해줄 것처럼 해놓고는 결국 이것저것 다 해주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개인적으로는 부디 이 기세를 이어 ladder와 함께 새로운 콘텐츠도 공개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자, 어쨌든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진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3 버전 업데이트와 함께 쾌적한 파밍하세요. 요.